안녕하세요, 김박사입니다. 오늘은 좀 활기차게 시작할 건데요. 베이블레이드 새로운 시즌 지티를 들고 왔습니다. 인터넷에서 구매하시면 되고요. 먼저 여기 캐릭터 강산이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요, 요 주인공 캐릭터 이름은 잘 모르고요. 이 주인공 캐릭터가 있고요. 이 베이의 이름은 에이스 드래곤입니다. 이거는 갇힌 코칩이고요. 이거는 웨이트, 이거는 슬래시 베이스입니다. 이거는 그 디스크, 이거는 그 이거는 그 드라이버. 제가 좀 잘 까먹었어요. 일단 그 다음에 일단 이걸 뜯, 뜯을, 뜯어볼게요. 가위를 들고 왔고요. 한번 뜯어보도록 하죠. 배를 먼저 이제 열어보도록 하죠. 정말 궁금하네요. 떨리는 순간. 자, 베이블레이드 이 팽이를 좋아한다고 했죠. 그러니까 여기 전단지도 들어있습니다. 일본판은 그 새로운 써있고요. 오, 뒤에 전단지, 이거 전단지. 그리고 이 슬래쉬 발키리 이렇게 돼있고요. 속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고 이제 한번 뜯어보도록 하죠. 가위로. 뜯었습니다. 이제 열어보도록 하죠. 밑에 먼저 드라이버 궁금하네요. 이게 락이 강해진대요. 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죠. 좀 더 깊게 벌리고, 좀 더 깊게 벌리고, 이제 여기 밑에 여기 눌리잖아요. 여기 눌리잖아요. 눌리는 거 보이십니까? 누르면 락이 강해져요. 한번 락을 보도록 하죠. 지금도 많이 강합니다. 안, 안 하는 상태로 강해진 것 같습니다. 여기 이 디스크도 뜯어보도록 하죠. 디스크도 뜯어보도록 하죠. 뜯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죠. 여기가 아닌가 보네요. 이제 여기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형식으로 원심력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죠. 돌아가면서 이게 이렇게 펴지면서 근데 다시 낮춰지는 거죠. 그러면 살짝 회전력이 약해지면 다시 낮춰지는 거죠. 이번 가장 기대되는 슬래쉬 발키리 레이어입니다. 레이어.
오! 대박! 대박입니다. 이, 이 뒤에를 이렇게 대박입니다. 이거 대박. 와, 멋지네요. 뒤에를 고정을 풀어보도록 하죠. 이렇게 빠지고요. 그러면 이 가친코 칩이라고 하는 게 있고요. 여기 이거는 그 웨이트, 웨이트입니다. 이거는 슬래시 그 베이스입니다. 한번 다시 껴보도록 하죠. 껴보도록 하죠. 그런데 이렇게 끼면 좀 멋이 없죠. 그러니까 다시 빼서, 다시 빼서, 다시 빼서 제대로 껴주도록 하죠. 이렇게 껴주도록 하죠. 껴주면 더 멋있죠. 그리고 뒤에 이걸 잠가주고 맞다. 하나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보여드릴 게 있어요. 여기 살짝 이런 게 보이시죠? 이, 이, 여기 살짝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온 거 보이시죠? 여기 예 용철인가 뭔가 이렇게 말하는데, 여기를 이렇게 합체를 할 때 이게 락이 강해, 이게 락이 정해집니다. 이제 한번 다시 한번 이제 껴 일단 껴보도록 하죠. 그 가친코라고 외치면서 일본 사람들은 그렇게 하더라고요. 가친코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죠. 다시 이렇게 하고 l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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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ck을 오! 슬래시 발키리입니다. 그리고 일단 먼저 이렇게 잘라보도록 하죠. 자르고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죠. 무회전 베이라는 선수가 있다는데, 스티커, 스티커, 스티커. 이 설명서요. 설명서가 있고요. 여기 좋은 개조가, 좋은 개조가 써 있고요. 좋은 개조법이 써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 여기 위에 베이입니다. 그리고 이 이거는 웨이트, 참 웨이트라고 하는 거네요. 이거는 그 이 무신 아슈라라는 이 무신 아슈라라는 애 것입니다. 이건 베이스. 이거 이거는 그 그 초제트 아킬레스에 초제트 아킬레스에 있는 거고요. 이 디스크는, 이 프레임은 저도 잘 모릅니다. 이 밑에는 킵 드라이버라고 하는 거고요. 이거는 허리케인 디스크입니다. 허리케인 디스크, 허리케인 디스크. 그리고 이거는 그 이, 이 에이스 드래곤에 들어있는 에이스 드래곤에 들어있는 그런 그거고요. 그리고 얘는 그 얘도 웨이트인데 좀 모양이 다르죠. 웨이트입니다. 그리고 이거, 이거는 이에 무신아슈레 가운데요. 그리고 무신아슈레 가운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그 얘 것인데요. 밑에 이 요런 걸 쓰면 좋다고 하네요. 그리고 밑에는 그거 아처 헤라클레스 거 하면 되시고요. 여기 이거 여기 써있죠. 얘는 그 에이스 드래곤의 가운데고요. 얘는 얘는 그 가, 이 발키리 슬래시 발키리의 것입니다. 이건 슬래시 그 베이스, 이거는 얘 것이에요. 얘 것. 그 다음에 이거 밑에는 그거 들어있는 거고요. 엑스칼리버. 그리고 여기 어떻게 써있는 거냐면 어떻게 써있는 거야? 무회전배이 살짝 보여주죠. 이건 파브닐 확률이 높습니다. 파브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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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브. 멋있죠? 이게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빨간색, 여기 눈이고요. 이게 날개고요. 이게 얼굴, 이게 입이고요. 날개입니다. 이제 여기 돼 있습니다. 여기 이런 것도 있네요. 슈퍼년사 이런 것도 있네요. 이런 베이스, 아, 웨이트요. 웨이트, 웨이트, 이런 웨이트가 있고요. 이런 웨이트 이런 게 있고요. 입니다. 이제 한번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하죠. 스티커 먼저 제 여기를 붙이는 건가 보네요. 잘 붙여야 하고요. 붙이고 오도록 하죠. 이렇게 스티커를 다 붙여줬고요. 이제 한번 성능을 보도록 하죠. 성능. 일단 경기장으로 이동시키도록 하죠. 야, 멋있습니다. 멋있습니다. 경기장으로 이동시키도록 하죠. 됐고요. 이제 직접 제가 촬영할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잠시만 여기 기다려주세요. 직접 촬영할 거라서 제가 좀 지금 거치대로 찍는데 좀 힘들어서 직접 찍도록 하죠. 한번 일단 먼저 슬래시 발키리 대 데드 하데스. 잘못 돌렸네요. 하데스를 먼저 돌렸고요. 사수가 안 좋네요. 보이시죠? 이거 보이시죠?
하데스가 좋네요. 하데스를 먼저 돌려서 그런가 한번 다시 한번 돌려보도록 하죠. 이번 슬래시 발키리를 먼저 돌려보도록 하죠. 좀 이상하게 됐네요. 멈춰, 멈춰, 멈춰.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네요. 음, 다시 한번 일단 이렇게 됐고요. 이제 한번 초제트 발키리랑 해보도록 하죠. 발키리를 다시 이겼습니다. 초제트 발키리를 먼저 돌려서 그런지 이겼습니다. 초제트 발키리를 먼저 돌려서 그런지 지금 되고 있죠? 이겼습니다. 뭐 다시 한번 일단 먼저 일단 이번에는 아초 헤라클레스랑 붙도록 하죠. 슬래시 발키리를 조금 먼저 많이 돌렸죠. 좀 화질이 안 맞네요. 어, 됐다. 슬래시 좀, 예, 아초 헤라클레스를 좀 너무 많이 늦게 돌렸죠. 얘가 스태미너가 제 친구한테 들었는데 얘가 스태미너가 그렇게 그 엑스칼리버랑 똑같다고 했는데 아니네요. 그럼 먼저 이번에는 이 슬래시 발키리를 먼저 돌리도록 하죠. 화질이 계속 안 맞네요. 졌습니다. 제가 같이 돌려야 될 것 같아서 잠시만요. 아, 지금 같이 돌리진 못할 것 같고 이제 한, 이제 제 혼자 돌리도록 하죠. 이번엔 상대는 초제트 스프리건입니다. 졌네요. 다시 한번 돌려보도록 하죠. 너무 좀 많이 좀 세게. 좀 무승부 다시 한번 이번에는 슬래시 발키리를 먼저 돌리도록 하죠. 확실히 안 맞네요. 도는 건 보이시죠? 지금 됐다. 잘 맞지? 좋네요. 이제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죠. 그럼 안녕.